안녕하십니까, 기드온 투자그룹입니다. 자, 오늘 분석할 종목은 코스나인과 셀바스 헬스케어라는 종목인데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상한 어중이 떠중이가 아니냐? 당연히 그럴 수가 있죠. 왜냐면 기드온 투자그룹이 뭐 구독자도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요. 원래 저는 뭐 지금 저기 아예 검증이 안 된 사람은 아니다. 그래서 노는개미 채널을 운영했던 유튜버로서 구독자 2만 명은 보유를 하고 있다. 저 활동한 지 얼마 그렇게 되지 않은 유튜버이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뭐요 구독자 엄청 많진 않아도 그래도 아예 그냥 어디에서 갑자기 굴러들어온 돌이는 아니다라는 것을 말씀드린데, 이거를 왜 하느냐? 그냥 이상한 어중이 떠중이가 분석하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이 돈을 잃어버릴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먼저 제 실력을 먼저 공개해 드린 거고, 어느 정도 인지도는 있는 사람이다. 제 실력은 어디서 검증할 수 있느냐? 여기 유튜브 들어가시면 종목 여기 홈이 있어요. 100만원 후원하고도 혼나는 구독자라고 되어 있죠. 일단은 뭔가 포스가 있죠. 선생님이 재생 목록에 들어가시면 다 끝나요. 전문가 실력 검증 들어가시거나 아니면 여기 고민 그만 요것만 들어보셔도 돼요. 그 다음에 멤버십 정형 수익인증 뭐 이런 거 들어보셔도 되는 거고요. 자, 코스나인 빠르게 분석합니다. 자, 지금 여기에서 이 종목이 거래가 뭐예요? 정지도 한번 됐었다가 쭉 가다가 엄청난 상승 후에 거의 뭐예요? 지금 주가보다 거의 2배 이상 올라갔잖아요. 이렇게 쭉 올라갔다 빠졌어요. 그러고 나서 여기서 중요한 거는 주가가 높고 여기는 세력이 있고 여기는 세력이 없다라는 게 아니에요. 주린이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주가가 높으면 세력이 많네요, 주가가 없으면 세력이 나갔네요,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거는 잘못된 분석입니다. 바로 거래량으로 분석을 해야 되는데, 거래량이 씨가 말랐다가 갑자기 아래에서 거래량이 치고 올라오면서 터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예요? 주가의 위치에 따라서 바뀌는 거예요, 세력의 유무는. 근데 이거는 여러분들의 생각을 그냥 일면적으로 생각을 해봐요. 거래량이 여러분들의 세력이라면 여기서 터지겠습니까? 여기서 터지겠습니까? 아니, 이렇게만 생각해봐요. 비싼 값에 팔고 싶을까요? 싼 값에 다 털고 싶을까요? 터질 거였으면 여기에서 이미 최대 거래량이 터졌어야지 세력이 이탈이 나온 거라는 거예요. 근데 굳이 여기 아래 싼 값에서 갑자기 거래량이 터졌다? 그럼 여기서 세력이 만약에 팔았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럼 여러분들이 세력이라면 바보입니까? 아니겠죠. 세력들이라면 바로 여기서 매집을 하겠죠. 그러니까 거래량이 터진 것이고, 그래서 지금의 이 거래량으로 봤을 때는 아무 문제가 없는 차트다 라고 분석을 하고, 일단 실력 검증 들어가시면은 이미 여기 들어가시면은 신라젠이라는 종목도 똑같은 방식으로 분석을 했어요. 그래서 거래 재개되고 나서 100%가 올라갔습니다. 수익률이 100%가 됐다는 거예요. 주가가 2배가 올랐다는 거예요. 장난 아니겠죠. 그때 신라젠의 거래 정지 상태였던 것이 가장 키포인트예요. 거래 재개되고 나서 그때 분석을 한 게 아니라, 신라젠이 이때 거래 재고 나서 여기 이때 또 올라갈 것 같아 이게 아니라 한 대충 2022년도 초반인가 분석을 해갖고 왔을 거예요. 2021년도인가? 2022년도 초반에 2월 3월에 제가 분석을 해가지고 날짜 시간 다 있으니까 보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종목은 셀바스 헬스케어라는 종목이에요. 셀바스 헬스케어 이거 종목도 쭉 당겨보시면 차트가 거래량이 이쪽에서 터졌어요. 거래량이 터진 지점을 한번 쭉 봐봐요. 그러면 어쨌든 주가가 위에 떠 있긴 하지만 그래도 아래에서 위로 치고 올라오면서 터졌기 때문에 긍정적인 신호로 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제가 셀바스 AI 이때 당시에 아마 요때 당시였을 거예요. 3월 24일 한번 찾아볼까요? 3월 24일 아니구나. 언제나 3월 22일에 체크가 돼 있네요. 이때 3월 22일 공개회원 방송에서도 말을 했었나? 아마 3월쯤이면 공개회원들 방송에서도 말을 했을 것 같아요. 언제였냐면 3월 22일에 제가 13,450원을 체크를 해드렸어요. 이게 뭐예요? 지금 셀바스 AI가 급등을 하더라도 13,450원을 당장 넘기는 힘듭니다 라고 강의를 해줬어요. 그래서 당일 저항대 강의인 거예요. 굉장히 좋은 거예요. 당일 저항대는 왜 필요하냐? 아래에서 샀어요. 근데 어디서 팔아야 될지 몰라요. 어디서 팔아야 될지 모르다가 결국에는 제가 여기 13,450원 잡아드렸기 때문에 매수하신 분들은 여기서 다 파셨을 거란 말이죠. 근데 계속 여기서 더 올라가지 않을까, 더 올라가지 않을까 하다가 또 마이너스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저항대 강의가 굉장히 중요한 강의라는 거예요. 제가 이때 잡아드렸고 정확하게 이 종목이 13,625원 이렇게 체크돼 있지만 어쨌든 저항 라인을 거의 정확하게 잡아냈다는 거잖아요. 이런 걸 매일매일 해드린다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얘네들이 다시 주가가 떠 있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점상한가 같죠. 근데 사실 점상한가 가기 전에 착시현상이 있어요. 여기에서 상한가가 시작을 했던 가격은 원래는 여기예요. 왜냐면 이때가 종가가 여기니까 시작을 여기서 했더라도 몸통 부분은 여기까지 연결이 돼 있다는 거죠. 근데 지금 이 상한가 위에서 계속 지지를 받고 있다. 뭐겠어요? 세력들이 계속 핸들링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거는 살짝 조금 무료 방송에서 제가 말씀드리긴 조금 그런데 카나리아바이오 한 번만 보여드릴게요. 이건 정회원 전용인데 짠! 라이브 방송 보시면 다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카나리아바이오 이렇게 지지 저항 라인들을 다 공개를 해드리고 당일에 강의를 해드린 거예요. 이거는 막 올라갔는데 여기다 딱 끊어가지고 여기까지 올라갔죠. 그런 전문가가 아니에요. 근데 지금 여기에서 까만색 화살 표시가 된 부분이 뭐예요? 무료로 추천이 나갔던 날이에요. 차트만 보세요. 2월 7일 영상은 아마 없을 거예요. 이때는 제가 비공개해놨어요. 왜냐면 이때는 무료 기간 동안에 저기 열어드린 기간이라서 이때 강의했던 그 강의들은 제가 다 비공개 처리를 해놨는데, 선생님 거짓말인 것 같은데 공개 처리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돼요? 그럼 공개 처리 해드릴 수 있어요. 그런 분들이 있으시면. 지금 영상은 다 남아있으니까. 카나리아바이오 아주 좋은 차트고 급등하기 딱 좋은 차트입니다. 제가 강의했던 날이 있어요. 그날이 2월 7일, 그 다음에 여기, 그 다음에 여기, 여기에서 무료 추천을 드렸어요. 확실하게.
그리고 여기도 또 마지막에 체크가 된 게 4월 26일 오후장 라이브 무료 추천주 카나리아바이오 얼마? 35,400원에 매수하세요라고까지 말씀을 드렸어요. 종가에 36,150원이니까 얼마예요? 수익 다 보셨죠? 매수 가능하시고, 그래서 무료 회원들은 10%만 가져가시라고 했고 정회원들은 딱 매도가 딱 정해드렸어요. 22% 수익 받습니다. 이 라인을 잡는 것도 신기한데 추천을 아무 때나 드리는 게 아니라 요 타점, 요 타점, 요 타점, 요 타점을 딱 정확하게 찍어드린다는 거예요. 요런 타점에서 안 찍어드렸어요. 왜? 하락할 것 같으니까. 그러면서 얘네들이 다시 올라갈 것 같으니까 제가 요 타점에 한번 드렸고, 저기 대충 올라가도 대충 10% 수익은 또 드린 거죠. 요걸로만 드린 수익이 지금 200%, 300%도 넘을걸요, 누적으로. 엄청난 종목이에요, 이런 것도. 그 다음에 사실상 다른 종목도 엄청 많아요. 매일매일 강의를 해드리니까 봐보세요. 4월 22일, 12일, 저기 20, 11일, 20, 12일 무료 단기 추천주 스맥 같은 경우에는 무료 단기 수익주로 드렸고, 이렇게 매수가, 매도가 이런 거 다 잡아드려요. 이건 또 무료로 공개해드린 종목이에요. 그러나서 이렇게 24일, 26일 쉬지도 않고 열심히 방송해주고, SG증권 관련주 나오면 또 강의해드리고, 5월 2일 해가지고 쭉 해가지고 DB도 뭐예요? 5월 9일, 11일 무료 추천주예요. 무료 영상 검색해보시면 다 나와요. 이것도 엄청 크게 올라갔고, 또 이렇게 5월 뭐에 최근까지도 6월 2일까지도 강의를 했죠. 이런 식으로 계속 리딩하는 그 뭐요? 방법, 그러니까 종목을 왜 사야 되는가, 왜 팔아야 되는가에 대한 물고기 잡는 방법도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늦게 오시면 여러분들만 손해고, 지금 주력주가 한 요 정도 있다 그러면은 요 정도밖에 못 사요. 요 정도밖에. 왜? 다 올라가 버렸거든요. 다 올라가가지고 이제 여러분들 1차 매수가 다 지나가 버렸어요. 다 수익 중이에요. 그나마 살 수 있는 게 요거밖에 안 남았으니까 지금 가입하시든지 마시든지 여러분들이 알아서 잘 선택을 하시고, 수익인증 같은 경우는 여기 들어가면 다 나와요. 고민 그만 가도 여기만 들어가 보시잖아요. 그러면은 정회원 주력주가 어떤지 뭐 다 나와 있어요. 여기 이 영상 안 보면 일생일대 기회 날린다. 현재 계좌 수익률. 근데 전문가는 누구 계좌로 말해요? 전문가 계좌로 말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개인 매매잖아요, 그거는. 리딩은 뭐냐면 수백 명이든 수천 명이든 수만 명이든 모두가 다 사서 모두가 다 수익을 봐야지만 리딩이 완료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개인 매매, 전문가 개인 매매하는 계좌는 여러분들이 아무런 신경 쓸 필요도 없어요. 어차피 보더라도 여러분들 깜짝 놀랄 것이고, 조작했냐 안 했냐 그 말부터 나올 것이고, 왜냐면 엄청 잘 버니까. 근데 리딩하는 사람은요, 전문가 계좌로 말하는 게 아니라 회원 계좌로 말하는데, 회원 계좌 여기 가시면 다 나와 있어요. 보시면 되는 거고, 어떻게 가입하시냐? 다른 데 필요 없어요. 그냥 여기 가입 버튼 누르시고 가입하면 끝나요. 쉽죠? 그 다음에 정말 어르신분들, 70세 이상이신 분들만 전화하세요. 안 그러면은 저기 전화 안 받습니다. 바쁘니까. 기드온 대표번호로 보내주시고 가입하실 분들은 가입희망, 성함, 그 다음 유튜브 닉네임, 이거는 이벤트 때문에 뭐 소규모 프로젝트나 이런 것 때문에 받는 거예요. 요것만 하시면 돼요. 어디 카톡 채널에서 뭐 저기 종목 상담해준다, 뭐 따로 입금을 해라, 그런데 다 보이스피싱 사기니까 절대로 조심하시고 퇴근합니다. 퇴근.